오늘 어, 여러분들이 되게 재밌게 신나게 놀아주시면 제가 앵콜 때 한잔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오늘 마지막이니까 네, 축제가 마지막이에요. 네, 아쉽네. 더 아, 뭐야 재밌게 놀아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지켜, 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승훈이 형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위너의 승훈입니다. 여러분들이 축제에서 위너를 만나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첫 번째 질서 뭐라고요? 오케이, 아까도 사회자님께서 얘기하셨지만 열 번을 더 강조해도 모자라지가 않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지금 앞에 좀 많이 올려있는 것 같은데 한 발자국씩만 뒤로 한번 가볼까요?
자, 하나, 저희도 같이 들어갈게요.
자,
하나,
저기 뒤쪽 이 중간 분들부터 뒤로 가주시면은 앞에서 좀 들어갈 수
네.
자, 저희랑 같이 들어갑시다.
있어요.
우리 손 잡고.
한 발자국만, 한 발자국만.
한 발자국만.
자, 둘, 셋.
하나, 둘, 셋.
으차. 아, 조금 괜찮으세요? 앞에 계신 분들? 한 발만 더 갈까요?
한 발만 더 가자. 한 발만.
오케이.
뒤쪽부터 부탁드릴게요.
자, 뒤쪽부터. 자, 하나, 둘, 셋.
자, 둘, 셋. 오케이. 여러분 정말 질서 있는 서경대 학생 여러분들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함성입니다. 함성 뭐라고요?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데시벨에 따라서 위너의 앵콜곡이 한 곡이 되냐? 어? 두 곡이 되냐? 세 곡이 되냐? 여기가 위너 단독 콘서트 현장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위너 여러분들 지금 추우시죠?
아, 예.
바람이 너무 불어서 춥단 말이에요.
아, 추워요, 추워요.
여러분들 우리 뜨겁게 해줄 거예요? 부산을 후끈 달아오르게 해줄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들 함성 소리에 따라서 다음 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시겠죠?
예.